아마바둑의 뜨거운 순간, 오늘 아마바둑 열전 해설에는 이상원 프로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2회 대한체육회장배 전국 바둑 선수권 대회를 보내드릴 텐데요. 이 대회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사찰에서 진행됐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이 대회 대한체육회장배의 전통으로 만들어 가려는 것 같아요. 이기흥 대한체육회장께서 앞으로 사찰에서 대회를 열고 싶다 이런 바람을 또 피력했는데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사찰에서 특히 천년 고찰로 불리는 천년이 된 그런 전통의 사찰에서 열렸고요. 또한 이번 대회는 32명을 초청해서 열린 대회입니다. 그만큼 아마대회 수준이 굉장히 높은 수준의 선수들이 대회에 참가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찰에서 진행되는 이색 대회, 어떤 대회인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바둑협회에서 주최 주관을 했고요. 2018년 12월 15일부터 16일 양일간 진행됐습니다. 장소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있는 봉은사에서 진행됐습니다.
네, 참가 대상으로는 전국 최강부, 시니어 여자 최강부, 중고등 최강부, 초등 최강부까지 4개 대회가 좀 전문적인 선수들이었고요. 전국 동호인 단체전 부를 또 따로 둬서 동호인 선수들이 참가할 수 있게 했습니다. 각 총 호선에 제한시간 10분, 초읽기 20초 3회를 주었고요. 본선은 토너먼트, 전국 동호인 단체전은 스위스 리그로 진행을 했습니다.
1부에서 보여드릴 대국은 초등 최강부 결승전입니다. 결승전에서는 이동학 선수와 신유민 선수가 만났는데요. 이동학 선수는 전국대회에서 워낙 유명한 선수고요. 신유민 선수는 아직 준우승에 머무르고 있는 선수라고 해요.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유명한 선수인데요. 이동학 선수는 5학년이고요.
네.
신유민 선수 6학년입니다. 그만큼 신유민 선수가 한 살 더 많죠. 이 초등학생에서는 한 살 차이가 굉장히 실력 차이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에도 5학년인 이동학 선수가 결승에 올랐다는 것은 그만큼 이동학 선수의 기량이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초청된 대회에서 두 선수가 결승에서 만났어요. 최고의 어린이 선수들이 결승에서 만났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럼 최고의 어린이 대결 대국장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12월 15일부터 16일 이틀 동안 서울 강남구에 자리한 천년고찰 봉은사에서 제2회 대한체육회장배 전국 바둑 선수권대회가 열렸습니다. 개회식에는 대한바둑협회 신상철 회장과 봉은사 주지 원명스님, 조훈현 국회의원 등 내빈들이 참석하여 대회 개최를 축하했습니다.
제2회 대한체육회장배 전국 바둑선수권대회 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회는 전문체육 4개 부문과 생활체육 1개 부문으로 나뉘어 치러졌습니다. 전문체육 부문은 4개 부문으로 전국 최강부, 시니어 여성 최강부, 중고등 최강부, 초등 최강부로 진행됐습니다.
생활체육 부문은 한 개 부문으로 전국 동호인 단체전이 진행됐습니다. 전국 최강부와 시니어 여자 최강부는 대한바둑협회 상위 랭킹자 32명 초청전으로 진행됐고, 중고등 및 초등 최강부는 전국 17개 시도에서 추첨 및 선발전을 거친 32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이틀간 열린 대회에서 예선은 double elimination으로 진행됐고, 예선을 통과한 16명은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초등 최강부 결승전 백돌 이동학 선수와 흑돌 신유민 선수의 대국 함께 보시죠. 제한 시간은 10분의 초읽기 20초 3회입니다. 신유민 선수의 흑번이고요. 이동학 선수의 백번입니다.
네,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신유민 선수가 대회에서 준우승을 여러 번 차지했었는데요. 이번이 정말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사실 신유민 선수 같은 경우는 한국기원 연구생에서 소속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생들은 또 어린이 대회에 약간 제약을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참가가 어렵다든지 또는 어린이 대회 일정과 연구생 일정이 겹치게 되면 어린이 대회를 참가하지 못하고 연구생을 참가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약간 우승과는 좀 인연이 닿지 않았었고, 반면에 이동학 선수는 신유민 선수가 연구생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아직 연구생 생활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연구생들은 참가하지 못하는 대회에 여러 차례 출전을 해서 우승을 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객관적인 전력만 본다면 전국대회 우승은 이동학 선수가 분명히 먼저 차지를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신유민 선수가 해볼 만한 그런 싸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 살 어린 동생이 과연 형을 맞이해서 어떤 대국을 또 보여줄지가 관심사입니다.
흑이 한 칸 머리를 내밀고 있어서 백이 조금 엷어 보이기도 하는데 어떤 변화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네, 이 장면에서 보통이라면 뭐 실전에도 나올 것 같은데요. 뻗게 되고 밀고 한 칸 뛰는 것까지가 정석이고요. 이 장면에서 날일자 씌우는 형태가 좋습니다. 하지만 이 모양은 흑이 사면성이 있을 때 많이 쓰는 정석 형태예요. 모양을 키워가기 위해서. 그런데 지금은 이제 돌이 없고 초반인데도 신유민 선수가 이렇게 씌워갔거든요. 어떤 신유민 선수의 자신감과 또 사실 세력 작전을 펼치는 게 겁나기도 하는데 당당하게 지금 두고 있고요. 그냥 그만큼 자신감을 표출한 것 같아요, 이 수에.
그리고 알파고 이후에 좀 실리에 민감해서 이런 정석이 많이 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알파고 이후에 확실히 단단한 수법과 이런 실리적인 수법들이 많이 좀 연구되면서 이런 세력 작전은 사실 많이 안 두고 있는데요. 일단 실전에서는 두었고, 글쎄요, 지금 이동학 선수 이렇게 꼬부려서 뒀잖아요. 이 수를 바로 잇게 되면 나와서 끊고요. 단수 치는 것까지가 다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가면 흑 세 점이 약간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교환을 하지 않고 붙여서 약간 가볍게 처리를 하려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냥 뻗어서 두었습니다. 초반부터 두 선수가 치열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두 선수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동학 선수는 5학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또 형제 선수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동생이 3학년의 이은학 선수고요.
이은학 선수도 어린이 대회에서 좀 입상 경력이 많은 선수죠.
네, 저희가 한번 그때 화성 바둑 대회였나요? 그 대회에서 이제 이동학 선수, 이은학 선수의 바둑을 본 건 아니지만 다른 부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당시 대회에서 이동학 선수와 이은학 선수가, 이동학 선수는 어린이 최강부, 이은학 선수는 아마 유단자부였던 것 같아요. 그 대회에서 이제 형제가 나란히 우승을 차지하는 그런 또 모습도 보여줬고요. 우리나라의 형제 기사가 몇 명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세돌 구단도 형제 기사고요. 이상훈 구단과 이제 그런 훌륭한 기사들처럼 이동학, 이은학 선수도 그런 훌륭한 형제 기사를 지금 꿈꾸고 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이동학 선수의 얼굴에서 이상훈 프로의 얼굴이 약간 보여요.
네. 이세돌 구단의 형 이상훈 구단이요.
네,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동학 선수가 이제 공부하는 바둑 도장이 양천대일 바둑 도장이고요.
신유민 선수는 지금 충암도장에서 바둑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6학년 선수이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아직까지 우승이 없고요. 우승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분명히 자신감 있는 상대를 만났고, 아무래도 한 살 형이면 그래도 분명히 동생한테 자신감을 갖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지금 6학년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서 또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두 선수가 공통점이 있다면 K바둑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메가트루 포커스배 대표 선수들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이동학 선수는 인천팀에 소속돼 있고요. 신유민 선수 경기도 팀인데 두 팀이 모두 강팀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동학 선수는 4강에서 아쉽게 탈락을 했고, 신유민 선수는 얼마 전에 끝났는데요. 신유민 선수는 경기도 팀으로서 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경기도 팀의 또 에이스로서 활약을 해줬고요. 현재까지의 상황은 이동학 선수가 잘 두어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사실 저도 이 정석을 알게 된 지가 얼마 안 되거든요, 기간이.
네.
근데 이 두 선수는 공부를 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정석은 그냥 너무 익숙하게 알고 있는 거죠.
네, 백이 패를 들어갔고요.
네, 예상대로 패를 들어갔고 단수 치는 팻감을 쓸 겁니다. 굉장히 여기까지 오는 과정도 쉽지만은 않았어요. 두 선수가 워낙 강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일단 두 선수 모두 좀 자신감을 많이 얻었을 거고요.
이 대회에서 초청되려면 그런 초청 기준이 따로 있었을까요?
일단 각 지역별로 이렇게 TO를 주기도 했는데요. 예를 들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동학 선수는 인천을 연고로 하는 선수고요. 신유민 선수는 경기를 연고로 하는 선수인데 이런 식으로 각 시도별로 TO를 나눠줬습니다. 각 시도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들에게 TO를 나눠줬죠. 거기를 팻감을 썼네요. 물론 이제 받아만 준다면 절호의 팻감이 되겠죠. 하지만 이 팻감은 이게 안 받고요.
사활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물론 막아서 이게 잡혀요. 막으면 살 수 있는 궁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곳이 선수고요. 이러면 잡으려면 이곳에 둬야 되는데, 그러면 뻗는 것도 선수죠. 치중 가야죠. 그러면 이런 형태가 역을 끊으면요, 이렇게 잡을 수가 없어요. 단수 치는 게 선수고 찌르는 거 선수고 입구자로 딱 두게 되면 백이 오히려 이제 자충에 걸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백은 뒤로 물러나야 되거든요. 그럼 이런 자리를 붙이거나 했을 때 활용당하는 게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좀 활용 수단이 있기 때문에 흑도 아마 안 받을 겁니다. 그리고 안 받고 큰 자리를 받고 이런 식으로 두면요, 흑이 충분히 둘 수 있어요. 이 돌은 버리더라도 여기서 안 받는 게 중요합니다. 받았어요. 신유민 선수 받았는데 일단 물론 부분적으로 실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받을 수도 있는 자리지만 지금은 이 패의 가치가 더 크기 때문에요. 패 가치뿐만이 아니라 선수를 또 잡을 수가 있잖아요. 지금 패를 따내고 백이 잡을 때 큰 자리가 워낙 많은 상황이라서 지금은 안 받는 게 더 좋았고요. 이거 약간 좀 생각지 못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금 패를 포기하고 네, 이었습니다.
네, 패를 포기하고 백이 단수 쳐둘 수 있었는데 이 자리 팻감으로 아껴두니까 역으로 그냥 이어버렸거든요, 흑이. 기세라고 할 수는 있는데 사실 백돌이 워낙 두터워요. 여기는 영향이 없고, 그렇다면 이곳에 백사활이 조금 영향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이 자리는 잡힐 돌은 아니거든요. 그럼 아래쪽에 이 손실이 워낙 큽니다. 신유민 선수가 출발은 약간 좋지 않네요, 지금.
지금 흑은 좌하에서 손실 본 거를 조금 만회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 자리 압박을 하면서 만회를 하려고 하고 있고, 백도 알기 쉽게 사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호구만 쳐도 살아있는데요. 거기까지 갑니까? 그것도 근데 또 거길 끊어요. 지금은 사실 이렇게 한 점을 잡고 이런 식으로 따내도 괜찮았는데 그럼 호구로 나오는 게 싫었다 이런 뜻인데요. 호구 쳐서 백은 살아있습니다. 백의 의미는 어떤 거냐면요. 역을 젖히면 지금은 끊을 수가 없어요. 이어서 흑이 세수인데 백도 세수밖에 안 되죠. 그럼 여기 하나 둬야 되니까 오히려 백이 잡힙니다. 그런데 여기 붙임수를 희생타로 해서 한 점을 잡고요. 이어야죠. 이으면 또 큰 자리를 가는 겁니다. 선수로. 이런 자리 막는 거예요. 여기 완생의 모습이거든요. 이거는 일단 이동학 선수가 약간 노련하게 바둑을 두고 있어요. 부분적으로는 붙인 수가 손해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또 못 두잖아요. 신유민 선수도. 그래도 이교환은 하나 필요했습니다. 이교환 하나 해놨어야 되는데, 왜냐면 이교환 안 해놓으면 백이 역을 둘 수가 있거든요.
교환을 해두면 백이 두기가 힘들죠.
네, 이교환이 되어 있다면 이 수는 안 되고요. 둔다면 한 점 먹는 정도인데 그래도 이렇게 되는 게 흑 입장에서 좀 더 낫죠. 뭐랄까요. 팻감을 흑이 약간 사용한 자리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런데 백이 실리를 이렇게 차지한다면 이거는 사실 계산을 해보지 않아도 백이 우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동학 선수가 전국대회를 많이 우승하는 그런 이유가 있네요. 지금 내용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현재까지는 실수라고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또 좋은 자리 가고요. 이제는 신유민 선수가 좀 힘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신유민 선수가 초반에 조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붙이는 수도 최근에 많이 등장하는 수법이죠. 예전에는 이렇게 붙여서 상대의 모양을 이렇게 튼튼하게 해주면 안 좋다고 했었는데 요즘은 이 실리를 워낙 중시하니까요. 붙이고 날일자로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좋은 자리를 차지하면서 계속해서 우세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요. 네, 그 자리는 선수죠.
흑이 우하에 한 칸으로 지켜놔야 될 것 같은데 안 지키면 혹시 어떤 침입수가 있을까요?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그냥 3-3을 들어가더라도요. 이제 받아둔다면 물론 그냥 집으로 이득을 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집으로 이득을 보는 거고, 침입을 했을 때, 3-3 침입을 했을 때 강하게 차단을 한다면 날일자를 달립니다. 그러면 또 차단을 해야 되는데요. 나와서 끊게 되면 지금 오히려 흑돌이 위험해져요. 두 점을 살려야 되는데 이런 자리 받아서 흑이 수상전으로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겠죠. 이런 수법들이 있기 때문에 흑도 받아둬야 되는 형태입니다. 네, 역시 그 자리를 받아두었고요. 이동학 선수 침착합니다.
네, 신유민 선수도 좀 부지런히 따라가고 있는데요.
네, 백도 한 칸으로 받아두었고요.
네. 그러니까 물론 지금 한 칸도 굉장히 좋은 자리였거든요. 백이 둔 한 칸도 좋은 자리였는데 흑이 이렇게 젖혀 있는 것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곳에 한 칸 뛰는 것보다는 실리적으로는 이곳을 뻗어서 어차피 흑은 받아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만 교환을 해두더라도 이곳 우변의 뒷맛은 사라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두고 뛸 수도 있고요. 이 자리 뛰지 않고 지금 마지막 남은 큰 자리가 어딜까요?
지금 좌변이 좀 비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눈에 보이는 가장 큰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 여기가 너무 좋은 자리예요. 이 자리를 백이 두면 후속 수단으로 여기 날일자 달리는 수도 있고요. 반대로 흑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흑이 다가가면 후속 수단으로 역시 날일자를 달리면요. 이 백돌이 잡힐 돌은 아니지만 또 한 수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만큼 정말 좋은 자리, 한 20집 정도 가치가 되는 좋은 자리를 남겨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이 자리를 차지해야 됩니다.